단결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이제 날이 밝았죠. 오늘이 이십육 일입니다. 이십육 일이가. 어쨌든 또 생존 신고를 하게 됐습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찾아주시니까 저는 고맙고, 진짜로 제가 <laughs> 유튜브라고 한다고 해가지고, 어, 여러분이 찾아주셔가지고 한 번쭉 보고 또 댓글도 한번 달아주시는 분도 있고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너무 고마울 따름이에요. 음, 어쨌든 저처럼 아프지 마시고 전부 다 건강하세요. 건강. 건강하셔야 되고, 이 건강이 최고의 재산이잖아요. 음, 아무튼 설명절 사랑하는 가족과 행복하고 행운이 가득하길 빌고요. 어쨌든 안 아프는 게 최고 좋습니다. 안 아프는 게, 안 아프고 살다가 뭐 살 때까지 살다 보면 뭐 끝이 있겠죠. 근데 뭐 아프면 본인도 힘들고 자식들도 힘들고 또 자식들이 아프면 또 부모도 힘들고 서로가 힘드니까 어쨌든 아프지 마시고 아휴, 좋은 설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. 탕결 알씨씨입니다. 사랑합니다.